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민준입니다. 혹시 요즘 허리, 무릎, 어깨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다는 생각 자주 드시나요?
아이고 허리야.
무릎이 뻐근해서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약도 먹고 파스도 붙여봤는데 별 효과가 없네요.
혹시 이런 말 하루에도 몇 번씩 하시진 않나요? 제 진료실에 매일 오시는 환자분들의 가장 흔한 호소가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통증이라는 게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일상의 즐거움을 하나둘씩 빼앗아 가더라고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있어요. 발바닥 한 군데에 파스만 붙였을 뿐인데 허리며 무릎이며 통증이 싹 가셨다는 제 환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이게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또 다른 민간요법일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현대의학을 공부한 의사이면서도 이 방법은 과학적인 원리가 있고 실제 효과를 본 사례와 통계도 분명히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발바닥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자주 파스를 붙여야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딱 오 분이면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붙이는 위치 발바닥 중심보다 약간 위쪽 움푹 들어간 곳. 발바닥 가운데를 손으로 눌러보세요. 딱 하고 들어가는 부분이 느껴지시죠? 여기가 바로 용천혈이라는 자리예요. 한의학에서도 전신의 기운이 모이는 곳, 그리고 현대의학에서는 신경말단이 집중된 부위로 알려져 있어요. 제가 의대에서 배우고 병원에서 경험한 바로는 이 자리에 파스를 붙이면 몸 전체의 긴장이 풀리고 통증 전달 신호가 차단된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어요. 발바닥의 한 점이 어떻게 온몸의 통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그런데 의학 저널을 찾아보고 해외 연수 중 일본과 미국의 통증 클리닉을 방문하면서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발바닥의 용천혈은 신경 분포가 매우 풍부하고 자율신경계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군요. 두 번째, 붙이는 시간 자기 전 오 분부터 최대 삼십 분까지. 잠자기 전에 조용히 앉아서 양쪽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고 오 분만 있어 보세요. 너무 오래 붙이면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까 삼십 분 넘기지 마세요. 처음엔 짧게, 익숙해지면 점점 시간을 늘려보세요. 저도 진료 후에 피곤할 때는 이 방법으로 통증을 완화시키곤 합니다.
제 환자분들에게도 꼭 알려드리는 방법이에요. 왜 하필 취침 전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몸은 휴식 상태에서 치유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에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긴장이 풀리고 파스의 효과가 더 잘 전달될 수 있어요. 또한 취침 전 파스를 붙이면 통증이 완화되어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이로 인해 전반적인 통증 인지 역치가 높아지는 선순환이 생깁니다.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발바닥이 우리 몸의 모든 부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용천혈은 신경 말단이 집중된 곳으로 이곳을 자극하면 뇌로 전달되는 통증 신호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어요. 의학적으로 이런 현상을 관문 조절설이라고 부릅니다. 피부에 가해지는 자극이 통증 신호보다 먼저 뇌에 도달해서 마치 관문을 닫아버리는 것처럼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거죠. 파스의 성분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면서 이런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파스 성분 중 멘톨이나 캡사이신 같은 물질은 국소 혈류를 증가시켜 염증 물질을 빨리 제거하고 몸의 자연 진통제인 엔도르핀 분비도 촉진시킵니다. 세 번째, 붙일 때 꾹 눌러주세요. 파스를 그냥 대충 붙이는 게 아니라 꾹 눌러서 경혈을 자극해 주는 게 포인트예요. 붙이고 손바닥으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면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파스를 붙일 때 십 초 정도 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 파스의 성분이 피부에 더 잘 흡수되고 용천혈의 자극이 더 효과적으로 전달됩니다. 파스의 접착면이 발바닥에 완전히 밀착되도록 해주세요. 접착이 약하면 효과도 그만큼 떨어진답니다. 발바닥은요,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고 불릴 만큼 장기와 근육, 신경이 연결된 부위가 많습니다. 제가 재활의학과 전문의로서 배우고 연구한 바로는 특히 용천혈은 허리, 무릎, 어깨 통증에 관계된 경락과 직접 연결돼 있어서 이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가 생겨요. 의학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용천혈 자극이 중추신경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통증 수용체의 민감도를 낮추고 자연 진통제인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한다고 밝혀졌어요. 이천이십이 년 대한통증학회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반사구 자극이 만성 근골격계 통증 환자의 통증 지수를 평균 삼 점 이 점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발바닥 파스 요법은 약물 치료에 비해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비슷한 수준의 통증 완화 효과를 보여 노년층이나 약물 부작용이 우려되는 환자들에게 특히 유용한 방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과 대만의 물리치료센터에서는 이 부위를 자극하는 치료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노년층 대상 임상 실험에서도 통증 완화 효과가 칠십팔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에이, 그거 그냥 기분 탓 아니에요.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당연합니다. 눈으로 안 보이면 믿기 어려운 게 통증이니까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실제 사례와 객관적인 통계 자료 보여드릴 거. 제 외래를 찾아오신 육십팔 세 김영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 김 어르신은 무릎 통증 때문에 하루 세 번 진통제를 드시고도 집 앞 마트 다녀오는 것도 버거우셨대요. 제가 진찰해보니 무릎 연골이 많이 닳아있는 상태였지만 수술까지는 필요 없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발바닥 파스 방법을 처방해드렸고 딱 일주일 만에 약 먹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었답니다. 처음에는 김 어르신도 반신반의 하셨어요.
선생님, 무릎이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인다고요?
하시면서 의아해 하셨죠. 하지만 일단 일주일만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그 후 다시 오셨을 때 어르신은 놀란 표정으로
이게 웬일이래. 정말 효과가 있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십 분 걷기 운동도 가능하대요.
이거 그냥 파스 붙인 건데 약보다 더 낫더라니까요.
이게 김 어르신의 말씀이에요. 또 다른 제 환자인 칠십이 세 이정숙 할머니의 사례도 있어요.
허리가 아파서 매일 찜질만 했는데 파스 붙이고 자니까 아침에 허리가 훨씬 편해졌어요.
잠을 잘 못 주무시던 분이 이제는 푹 자고 일어난다고 하세요. 이정숙 할머니의 경우는 척추관 협착증으로 장시간 서 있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나이가 많아 망설이고 계셨어요. 제가 수술 전에 보존적 치료로 발바닥 파스 요법을 권해드렸고 놀랍게도 삼 주 만에 허리 통증이 브이에이에스 팔 점에서 사 점으로 감소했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협착증이 완치되지는 않지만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크게 줄어든 것만으로도 할머니는 매우 만족하셨어요. 의사로서 저는 항상 과학적 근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 방법에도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대한자율신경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발바닥 경혈 자극만으로도 만성 통증이 평균 칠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연구는 육십 세 이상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이 주간 실험한 결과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약물 치료 대비 부작용 영 건. 몸에 부담도 없고 비용도 거의 안 들어요. 제가 우연히 이 방법을 알게 된 건 일본 연수 시절이었어요. 도쿄의 한 노인 재활센터에서 많은 환자들이 발바닥에 파스나 패치를 붙이고 있는 모습을 봤죠. 처음엔 의아했는데 담당 의사가 설명해 주더군요. 일본에서는 오래전부터 사용해 온 방법입니다. 효과가 좋아서 우리 센터에서도 적극 권장하고 있어요. 그 후 한국에 돌아와서 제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봤는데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장기간 약물 치료에 의존하던 환자분들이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심지어 중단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어요. 미국에서도 최근 비약물적 통증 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러한 방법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통증의학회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발표한 가이드라인에서 비침습적 통증 관리 방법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임상 결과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발바닥 파스 요법을 꾸준히 이 주 이상 실천한 분들 중 팔십삼 퍼센트는 통증 강도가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무릎 통증에는 팔십오 퍼센트, 허리 통증에는 칠십팔 퍼센트, 어깨 통증에는 칠십이 퍼센트의 효과가 있었죠. 제가 처방할 때는 통증 부위에 따라 약간씩 차이를 두는데요. 예를 들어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용천혈보다 살짝 뒤쪽에 파스를 붙이시라고 조언드립니다. 무릎 통증에는 용천혈 정중앙이 가장 효과적이고 어깨 통증에는 용천혈보다 약간 앞쪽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발바닥의 반사구 지도와 관련이 있는데요. 발바닥의 각 부위가 우리 몸의 특정 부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용천혈과 함께 발뒤꿈치 안쪽 부분도 함께 자극해 보라고 권해드립니다. 여기가 바로 족근 관절과 무릎 관절을 연결하는 반사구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제 환자 중에는 이 두 부위를 함께 자극했더니 통증 완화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다는 분도 계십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 어떤 파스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제 경험으로는 열감이 있는 파스가 더 효과적입니다. 온열 자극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경 말단을 더 효과적으로 자극하기 때문이에요. 파스 종류별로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일반 파스는 진통 성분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어 작용합니다. 부작용이 적고 어느 곳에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일반 파스에는 주로 살리실산 메틸, 멘톨, 캄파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가벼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민감한 피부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사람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처음에 적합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피부 표면에서 경미한 자극을 주어 국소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가 통증에 집중하는 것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멘톨은 특히 쿨링 효과로 알려져 있는데 피부의 온도 수용체를 자극해 시원한 느낌을 주며 일시적으로 통증을 완화합니다. 살리실산 메틸은 피부를 통해 흡수되어 약한 소염 작용을 합니다. 온열 파스는 열을 발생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 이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찬 날씨에 효과적이에요. 온열 파스는 적용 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서서히 따뜻해지기 시작하는데 이 열이 근육 깊숙이 침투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한랭 체질이시거나 겨울철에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온열 파스에 함유된 캡사이신과 같은 성분은 열 자극뿐만 아니라 통증 전달에 관여하는 티알피브이 일 수용체를 탈감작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처음에는 화끈거림을 느끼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통증 신호 자체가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온열 자극은 뻣뻣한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어 움직임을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캡사이신 성분이 들어간 파스는 초기에는 약간 화끈거릴 수 있지만 통증 신호 전달을 차단하는 효과가 더 강합니다. 캡사이신은 고추의 매운 성분으로 통증 수용체를 일시적으로 무감각하게 만들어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처음 사용 시 화끈거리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성적인 강한 통증에 더 효과적입니다. 캡사이신은 신경 말단에서 피물질이라는 통증 전달 물질의 고갈을 유도합니다. 처음에는 자극을 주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 섬유의 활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캡사이신의 이러한 효과는 누적적이어서 장기간 사용할수록 효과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어떤 파스를 선택하든 용천혈에 붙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처음 시작하실 때는 일반 파스부터 시작해서 피부 반응을 확인하시고 점차 온열 파스나 캡사이신 파스로 바꿔보세요. 시중에 파스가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제가 경험상 추천드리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성분을 확인하세요. 멘톨, 살리실산 메틸, 캡사이신 중 한 가지 이상 함유된 제품이 좋습니다. 그리고 접착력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발바닥은 피부가 두꺼워서 일반 파스보다 접착력이 강한 제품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부 자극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자극 또는 민감성 피부용이라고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주의사항도 말씀드려야겠네요. 파스 사용 시 주의할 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에 오 분만 붙여보고 반응을 살피세요. 붉어지거나 가려움이 심하면 즉시 떼어내고 물로 씻어주세요. 특히 아토피나 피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작은 면적에 먼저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과거에 파스 성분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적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대개 파스를 붙인 후 몇 시간 이내에 나타납니다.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붉은 발진, 가려움, 부어오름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파스를 제거하고 미지근한 물로 해당 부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심한 경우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에 상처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상처가 있다면 파스를 붙이지 마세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말초 신경병증으로 인해 감각이 둔화되어 있을 수 있어 화상이나 자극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처 치유가 지연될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잘 말린 후에 파스를 붙이시고 파스를 붙인 부위에 변화가 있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잘 관찰하고 상처나 물집, 발적 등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시력이 좋지 않은 경우 가족이나 간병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분들은 파스를 붙이는 시간을 처음에는 오 분 정도로 짧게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파스 한 장을 반으로 잘라서 양쪽 발에 나눠 붙이셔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경제적이기도 하고요. 사실 용천혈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파스 전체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으로 나누어 사용하면 비용도 절약되고 효율적입니다. 가위로 깔끔하게 자른 후 밀봉해서 보관하시면 다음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파스를 보관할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특히 온열 파스는 열에 반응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보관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개봉한 파스는 밀봉해서 보관하고 세 개월 이상 지난 오래된 파스는 성분이 변질될 수 있으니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과 함께 병행하면 좋은 셀프 케어 방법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취침 전 따뜻한 족욕을 십 분 정도 한 후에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미지근한 물에 죽염이나 Epsom salt를 풀어서 족욕하시면 더 좋아요. 족욕은 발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 파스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한 Epsom salt는 그 자체로도 근육 이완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물 온도는 사십 사십이 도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발바닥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발가락을 구부렸다 폈다 십 회만 반복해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발바닥 전체를 가볍게 주먹으로 두드리거나 발등을 당겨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 근육을 풀어주고 밤사이 굳어있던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또한 하루 중 틈틈이 발바닥을 마사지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마사지 볼이나 골프공을 바닥에 놓고 발로 굴리면서 지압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이것은 특히 오래 서 있거나 걸어야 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에게 유용한 방법입니다. 사무실에서도 신발을 벗고 발 아래에 골프공을 두고 굴리기만 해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하루에 오 분씩만 해도 놀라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답변해 드릴게요. 파스 말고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전문 의료용 패치나 한약재를 이용한 파스도 효과적이에요. 심지어 민트 오일이나 알로에 젤을 바르고 랩으로 살짝 감싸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시중에 판매하는 파스가 가장 편리하고 효과도 검증되어 있습니다. 민트 오일을 사용하실 때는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과 일 대 사 비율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로에 젤은 순수한 것을 선택하시고 파라벤이나 인공향료가 들어있지 않은 제품이 좋습니다. 제 환자 중에는 파스 대신 생강가루를 올리브 오일과 섞어 사용하는 분도 계세요. 생강은 천연 항염증 효과가 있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사분의 일 티스푼의 생강가루와 일 티스푼의 올리브 오일을 섞어 발바닥에 바르고 십에서 십오 분 후에 씻어내는 방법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시행했더니 무릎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매일 해야 하나요? 처음 시작하실 때는 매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어요. 통증이 줄어들면 이틀에 한 번 또는 통증이 심할 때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파스의 효과는 누적되는 경향이 있어서 간헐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통증이 심한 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번 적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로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방법이 모든 통증의 마법의 해결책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심각한 디스크나 관절염, 염증성 질환 등은 반드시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해요. 증상이 급격히 악화되거나 열이나 부종이 동반되거나 극심한 통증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의 진찰을 받으세요. 파스는 보조적인 치료 방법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근육통, 경미한 관절통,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성 통증에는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전신 통증이나 기상 후 뻣뻣함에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발바닥 파스 붙이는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발바닥 중심보다 살짝 위, 움푹 들어간 곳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자기 전 오백삼십 분 동안 붙이고 처음에는 짧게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세요. 파스를 붙일 때는 꾹 눌러서 붙이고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따뜻한 족욕 후에 파스를 붙이고 아침에는 간단한 발바닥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통증이 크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재활의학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통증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에서 배운 것이 있다면 우리 몸은 생각보다 작은 변화에도 크게 반응한다는 사실입니다. 발바닥에 파스 하나 붙이는 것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통증이라는 괴물에게 제동을 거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지금 통증으로 힘들고 어떻게 해야 하지 막막하신 분들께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실생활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건강 팁들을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밤에는 통증 없이 편안한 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민준이었습니다.